자, 신경 쓰이는 걸 머릿속에서 비울 때 이 달콤한 감각이란. 그래, 주인공 꼴쳤나봐. 아, 그래, 휴식 끝났어. 그래, 신선한 효, 공기는 효과가 좋거든. 뭐 딱히 신선한지는 의문이지만 뭐 어쨌든. 뭐 다이너마이트 소리라니 뭔 소리인 것도. 또 이번엔 또 누구야? 중장비인 너고? 뭔 소리인 것도. 어, 뭐야, 베티? 조명 때문에? 아, 얘네들도 그 소리 때문에 의논 중이야? 뭐야, 그럼 당신도 다이너마이트라고 생각하는 건가요? 아니요, 전 배기음이라고 생각하는데. <laughs> 아니, 결국엔 다 달라. 총소리, 배기음, 중장비, 다이너마이트. 근데 어디에서 누가 다이너마이트, 아니 그 중장비란 거야? 그래. 그래, 보스는 그래 폭죽이라 그러고 있고. 하, 보셨죠? 아니, 저 소리가 가게 열 때부터 계속 나고 있는데 저희도 대체 무슨 소리인지 알 수가 없어요. 뭐야, 저 사람은 누구라니? 뭐야, 얘, 얘네들은 만, 만난 적이 없나 보네, 길리안을. 아니, 기승전 존이야. 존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얼굴인데. 어, 몰라요. 알고 싶지도 않고요. 저희 개판에 버려둔 대가는 이미 치렀으니깐요. 그래서 어떤 걸로 드릴까요? 뭐야, 이 사람들도 맥주야? 맥주파야? 그래, 알게오람. 저도 맥주 주세요. 오케이, 맥주 두 잔. 뭐야, 아주 깐, 깐딴한 걸 원하네. 카모트린 섞고. 오케이, 섞고. 자, 건네기 여기 있습니다. 그래, 퇴근하고 한 맥주. 오케이. 나도 지금 맥주 한 캔 까고 있긴 한데.
그냥 질이라고 부르세요. 장사라 이상한 손님들이 많이 온다는 거 빼곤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 평소랑 똑같구나. 평소에도 이상한 사람들이 많이 와가지고. 아, 그래요. 저희 가게 평소가 뭔 뜻인지 모르겠죠? 음, 그러니까 평소에는 그때처럼 막 북적거리는 가게는 아니고 단골들이 많지 않아요. 뭐 항상 그래요. 특별한 거 없이요. 뭐 우리가 개를 잔뜩 들고 와서 꽤나 큰, 아, 당신네들이 그 개들 그 코기 가져왔던 사람들이야? 그래요. 상상도 못 하실 거예요. 아, 옆에서 자고 있는 꼬맹이 말인가요? 아, 제발 깨우지 말아주세요. 아니요. 하지만 저분과 떠드는 것보단 재우는 게 나아요. 어, 육천 명 정도가 듣고 있다는 거 말하는 게 좋을까? 그래, 들어야지 뭐 상관없어. 그래, 이 사람들은 모르겠구나 생각해보니까. 그래, 스트리밍장이라고 하는데 뭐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생방송을 한다나 봐요. 뭐야, 개가 본다고? 개가 왜 봐요 그걸? 같은 사람인지는 모르겠지만. 어, 자는 자세를 고려해보면 소리만 들릴 거예요. 카메라가 테이블에 가려져 있으니까. 그리고 아직까지 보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지도 모르고요. 음, 말하면은 그래, 목격자가 얼마나 무시하다는 거지. 누구 범죄 경력 계신 분 있나요? 어, 공공시설 훼손. 무슨 일이었나요? 오, 그렇군요. 왜 그러셨는데요? 오, 정답이네. 그래. 음, 그래. 욕할 만하네. 반 친구 둘을 계속 괴롭혔다? 결국엔 들켰나 보네. 음. 그래서 이- 일하는 멍멍천국은 좀 잘 돌아가고 있어. 뭐야, 옷 관련 계약을 했다? 파마 패브릭스요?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아, 그 알팔 간주하는 여자. 아, 거기군요. 그 처음에 보스가 말렸던 사람들 중 한 명 아닌가? 그분이 여기 오신 적 있는데 취하시고 나서는 음, 여기저기에 침범벅이 됐죠. 어쨌든 개옷이요? 어, 새 직원을 고용했는데 디자인을 몇 개 보여줬다?
뭐야, 그 디자인들이 당혹스럽지 않아? 뭔 소리야 이것도? 어, 두 분 더 뭐 드릴까요? 주문하는 걸로? 블렌티니? 음, 블렌티니 두 잔이라. 하나, 아, 얘 말고 얘 세 개. 카모트린 숙성섞기. 아, 왜 계속 내가 들어갈라 그래. 카모트린 숙성섞기. 자, 줘요. 어, 여기 있습니다. 뭐야, 나약하구나 딜은 뭐야. 그래, 모든 사람이 대학에 가는 것도 아니고. 맞네. 의상을 디자인하는 여자. 로라? 외모에 신경 써줬으면 좋겠어? 왜 갑자기 그런 걸 왜 신경을 써? 너, 너도 혹시 그거니? 괴로울 정도다? 음, 상투적인 모습이라. <laughs> 아니, 그거 좀 뭔가 파기 본능인데 그건? 어, 배, 어, 뭐야. 이 말이 또 하게 될지 몰랐지만 사람들을 발로 차면 <laughs> 당연한 소리 왜 하는 거야? 뭐야, 전에 네가 사람을 차고 다니는 걸 봤으니까 뭐야, 전과가 있었구만 이거. 그래, 잘못했네. 명예가 달린 문제라고? 명예라니. 왜 갑자기 또 다나 씨는 또 왜 지붕에 갑자기 가는 거야? 어, 전에 못 만나셨나요? 아, 아, 수의사야? 근데 결론은? 둘 다? 음. 저 바지가 그녀의 매력을 깎아먹고 있다고?
오, 그렇구나. 보스가 치마를 그렇게 싫어한다잖아. 흠, 뭐 보스는 치마나 바지나 내킨 대로 입으세요. 한 번은 킬트를 입고 나오신 적도 있는 걸로. 킬트가 뭐지? 킬트가 그래서 뭔데? 음, 어떤 사람인지 추측해보는 그런 특성이 있다? 지라테도 이미 했었다고? 그래, 어. 그냥 사람 옷 입히기 좋아하는 여잔가 보네. 음, 그래. 아, 변태 같다고 느끼는 게 조금 더 이상한 거 아닌가? 잠깐만. 그래서 저는 어떤 거 같나요? 음, 굉장히 공손하다는 거 정도? 오, 상당히 예리한걸? 반응 흥미로웠다고? 아, 킬트가 그 남성용 치마야? 음, 아, 너무 깊게 생각하신 거예요. 그럼 여기 길은 어때요? 왜 말 안 해줘? 완전히 단순한 사람이거나 무언가를 숨겨. 야, 이 사람 쪽집게인데? 오, 보, 보통 보통 내기가 아니야. 수의사가 아니라 그냥 그 점집을 하는 거 어때요? 그 아니, 오, 잘 맞추는데 그 탐정이나 그런 거 있잖아. 어, 한 잔 더. 왜 안 다치냐? 잠깐만요. 센 걸로 마시라고? 남성 호르몬을 투여할 필요가 있다? 야, 아니, 이- 아니, 기, 아니 그, 이 세상에서 릴림이라고 부르는 존재인데 남성 호르몬이 나와? 어? 뭐가 좀 이상한데? 강하거나 남성적인 걸로? 남성적인데 강한 거?
화끈함. 어, 이거 좋다. 그래, 남성적이면서 화끈함. 이거지. 그 다음에 섞을 것. 오케이, 넘기기. 여기요. 아니, 대체 어떻게 된 구조가 그래, 여자가 더 술고래인가 보네. 뭐 다른 사람한테 고, 장난으로 고백한 적? 야, 이거 완전 어 나쁜, 아니 그래. 뭐야, 봐둔 남자가 하나 있는데 저한테 데이트를 신청했다. 어, 토요일 아침에 약속 장소로 나가고 나서야 어떤 년들의 장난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죠. 최악이었던 것은 걔네들이 저를 속여 넘겼다는 사실보다 제가 이미 그럴 줄 알았다는 사실이었어요. 그 남자가 저를 좋아할 만한 요소는 없었고 잘 알고 있었거든요. 그년들이 늦든 빠르든 저 심심풀로 써먹을 거라는 것도 알고 있었어요. 다 알고 있어서 그런지 별 느낌도 없어 없더라고요. 그 사건 덕분에 십 대들은 박멸해야 할 살, 뭐지? <laughs> 박멸해야 할 세균 같은 것들이라 제 추측에 확신을 가지게 됐다. 야, 너 그때 십 대였을 거 아니야. 아, 어쨌든 왜 물어보셨어요? 아니, <laughs> 야, 옆에 있던 남자애는 뭔 잘못이야. 어, 시행착오를 통해 배우는 게 낫, 맞네. 어, 그런데 정말 왜 물어보신 거예요? 뭐야, 애인의 사촌이? 다른 사람 같으면 여기 깡통과 사귀고 있다고 넘어갔을 텐데. 음, 그러니까 글쎄요, 저라면 그 사촌분에게 그만두라고 말하겠어요. 만약에 그분이 진짜로 기분 나빠한다면 두 사람이 짜고 친 것은 아니겠죠. 물론 전 손님 말만 듣고 하는 거니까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무슨 계획이었는데요? 어? 뭐라고요? 오, 그래. 뭐야, 걸스카우트에서 배운 거야? 금발의 빨래판이지만 끔... 오, 그래.
아, 갈 시간이야? 아, 이번에 얘네들은 갈 시간 됐다고 뭐 더 시키진 않네. 어, 그, 그래, 잘 가요. 어, 보스 안테나 좀 고쳤어요? 음, 고양이. 뭐야, 너한테 토끼가 늦는다고 전하던데 이게 뭔 소리야 또. 아니, 얜 또 길리안은 또 왜 갑자기 왜? 야, 길리안 너 어디가? 어, 어, 거, 걱정해야 할까요? 아니, <laughs> 그래요. 네, 보스 말이 맞아요. 어, 뭐야, 스텔라 또 왔네? 어, 오늘도 한잔 하시러 온, 왔나요? 뭐야, 굴러다니는 술 하나 가지고 왔는데. 어, 뭐야, 선물 주려고 온 거야? 스텔라는? 어, 정말로? 뭐라고 말씀드려야 할지 고마워요. 음? 음. 뭐야, <laughs> 스텔라는 이러고 그냥 가버려? 야, 왜, 왜 왔던 거야, 얘? 그냥 선물 하나 주고, 오, 오, 오케이. 괜찮을지 걱정되는데. 어, 안녕하세요, 제이미. 그래, 암살자 또 왔구나. 예, 방금 긴급 속보가 끝났어요. 상황이 안 좋은 것 같던데요? 오, 행운을 빌 수밖에. 그나저나 길은 좀 전에 뛰쳐나갔어요. 토끼라니 대체 누가 말하는 거야? 무슨 일이라고 했는지 완전 잘 알고 있으신 것 같은데 어떤 걸로 드릴까요? 마스블라스트? 델타 이거 네 개, 카모트린 두 개, 혼합. 오케이, 받아요. 마스블라스트 하나 나왔습니다. 항상 느끼지만 마스블라스트는 이름은 좀 잘못 지은 것 같아요. 노란색보다 붉은색이 어울리지 않을까요? 어쨌거나 아직은 아, 대부분 그 별은 붉은 행성이라 부르니까요. 아, 얘, 얘 아직도 있냐?
어, 스트리밍장이라고 하는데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생방송으로 한다나 봐요. 아직 저 방송 장비가 돌아가는 것 같으니까 말씀을 사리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아, 주제는 좀 바꾸죠. 혹시 오늘 어, 종이 들린 폭발음 같은 거에 대해 아, 혹시 아시나요? 뭐야, 초음속들은 시험 작동 중에 경로를 이탈했다고? 아, 결국엔 아무것도 아니었어. 보스! 초음속 들은 소리라는데요? 야씨! 예, 오늘 하루 종일 그게 뭔지 추측해보고 있었거든요. 음. 어, 보통 이런 곳에서 그런 시험 작동을 하나요? 어, 음. 어, 길이 이야기를 들었어야 하는데 길은 이게 총소리라고 생각했거든요. 아, 어느 정도는요. 항상 아무 말 없이 사라졌다가 또 멀쩡하게 돌아오곤 하니깐요. 아, 걱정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지만 한편으로 어느 정도 적응이 된 것 같기도 하고. 이따금요? 그래서 은행에 있는 사람들은 괜찮을까요? 뭐가 좀 이상하다고? 어떡해요? 네. 어, 어제 여기 왔던 여자 한 분이 그 은행에 간다 했었거든요. 보통 전 손님들이 사정에 관심을 두지 않는 편이긴 한데, 아, 아니에요. 뭐, 뭐라도 더 드릴까요? 맥주 한 잔이요? 그러죠. 아, 슬슬 기억이 좀 날 듯 말 듯한데 어정쩡하게 기억이 안 난단 말이야, 이게 재료들이. 자, 여기요. 근데 저도 그 이론 알아요. 흥미로운 이야기죠. 그, 그래 요지는 양조업이 발- 사회발전 과정에 중요한 역할을 차지한다는 거예요. 잔치에는 술이 빠질 수 없었고 그만큼 사람들의 연대는 더욱 굳건히 하는 데 기여했다죠. 더 많은 시간과 맥주가 확보될수록 더 큰 사이가 형성된다는 거예요. 소상히 알고 있다고? 아니요, 딱 이 정도만이에요. 두뇌 업로드요?
음. 그러니까 또 다른 나의 인격이 딴 곳에 있어서 이, 불쾌할 수 있다, 약간 그런 것 같은데. 흥미로운 관점인걸요? 인간 복제의 문제와 비슷한 것 같네요. 사이버 공간의 자아가 어째서 현실 세계에 나와 조우하는 경우를 생각해보면 세상에, 내가 다른 내 자신에게 말을 거는 상황이라고요. 아, 가슴 아픈 일이 생길 수도 있겠네요. 가령 병을 앓고 있는 어떤 사람이 자기 두뇌를 업로드했다고 치죠. 근데 어느 순간 갑자기 자신의 육체가 질병이 없는 세상일 것이 아니라 아직 여기에서 예전 그대로였다는 사실을 깨닫는 거예요. 나 이거랑 비슷한 내용이 그거 아닌가? 소마 아닌가? 그 공포 게임 중에. 어, 일단 스포는 안 하겠는데 그런 비슷한 내용이지 않나, 소마도? 음, 뇌를 굽는다? 디스크 굽는 거랑 비슷하나 보네 뭐. 어우, 사실상 쓸모가 없었다고? 음, 두뇌 업로드에 대한 연구는 모두 중단되었고. 뭐야, 그 통속, 통 속의 뇌야? 오, 이런 주제에 흥미가 있으신가 보네요. 오, 그렇군요. 뭐야, 벌써 가셔? 어, 하- 두 잔밖에 안 드시고 하시네. 또 오세요. 휴, 다 끝났군. 오늘 밤 여기 있으라고? 감사하지만 집에 갈게요. 이래저래 할 일이 있거든요. 예, 아파트에 쓰려고 나노카모 모듈을 샀거든요. 아마 이제 다 설치됐을 거예요. 예, 솔직히 말하자면 엄마한테 손 좀 빌렸어요. 메가 크리스마스 선물로 뭘 받고 싶냐고 끈질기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전 거의 사 년 동안 물어보셔도 괜찮다고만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그동안 안 받은 선물까지 합쳐서 해달라고 말했어요. 오, 스물일곱 살 먹고 부모님께 선물 달라는 건 좀 이상한 기분이긴 하지만요. 제가 구입한 건 기본 플랜이라 벽지에다가 천 한 장 추가할 수 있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전 코타츠에 쓰기로 했죠. 보스, 코타츠가 뭔지 아세요? 뭔 소리야 이건 또.
근데 날이 추워져서 히터 하나로는 부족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일본인들은 제한된 공간에서 편하게 지내는 법을 이미 터득해 놓았죠. 음, 그래요. 언제 한번 맥주나 같이 한 캔 까요. 그래, 쟤도 좀 문제가 있긴 하다. 저 사람 어쩌죠? 알겠어요. 저렇게 만들어 놓고 가서 죄송해요. 그럼 가볼게요. 내일 배우스. 뭐 내일은 토요일 아니야? 토요일에도 출근하는 거야 얘? 야, 그래도 오늘 수익도 좀 짜네. 아유, 뭐 별 수 있나? 애들이 술을 별로 안 샀네. 뭐야, 지른 겨울이지만 선풍기가 사고 싶습니다.